안녕하세요. <laughs> 프랑스 남자랑 결혼해서 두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 자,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아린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로하입니다.
우리 딸들 어디를 가고 싶을까?
동물 있는데.
동물 있는데, 로아는?
예쁜데.
예쁘고 동물이 있는 곳이라. 알겠어.
Maman va où?
기대에 찬 아이들의 질문.
엄마 어디가?
어디인가요?
강화도 가지.
아이와 여행하기 딱 좋은 곳. 특별한 체험으로 오감을 자극하고 옛 이야기가 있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자, 여기가 어디냐면 봐봐. 거위 안녕.
심심하겠다, 혼자 있는.
도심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동물 친구들이 반깁니다. 탄성이 절로 나오는 그 정체는? 힘차게 달려오는 말을 탄 사나이. 평상시 야외 활동이 부족한 아이들을 위해 나섰다. 활기찬 경험을 원하는 어린이들이여, 내게로 오라!
어머머, 안녕하세요. 저희가 말 타볼 수도 있나요?
네. 아, 그럼요.
우와, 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무서워.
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말을 선택할 시간이 오자 두려움은 설렘으로 바뀌는데요.
먼저 골라.
자, 어떤 말 타고 싶은지 가서 찾아보세요.
금세 말에게 마음 뺏긴 아이들.
어? 어떤 말 타고 싶은지.
처음 해보는 경험에 신이 납니다.
어? <laughs> 똑같은 말 골랐어요 지금.
<laughs> 구나.
인기가 많다는 늠름한 희망이
말이 선택을 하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시작.
딸들 삐지지 않기? 오케이?
직접 당근을 주며 쟁탈전을
공평하게.
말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벌이는데요.
이름 뭐야? 희망, 희망.
희망아 하고 한번 불러보세요.
짧은 시간이지만 말과 교감하며 선택을 기다리는데요. 희망이의 선택은요?
야,
둘째 로하 선택!
좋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용기를 내서 첫 승마에 도전합니다.
손잡이 잡으세요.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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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잠시만, 다리에 쥐가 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괜찮아, 엄마 괜찮아.
몸의 균형을 유지하며 타야 하는 승마. 아이들 자세 교정에 효과적이고 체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요.
좋아요, 뒤로 누워.
말을 처음 타는 아이도 자세와 발 위치만 배우면 안전하게 탈 수 있어 가족이 함께하기 제격이죠.
오오오.
자신감이 붙으니 야외 승마도 도전해보는데요.
아니, 겁 엄청 많은 애들인데 왜 이렇게 잘 타죠? 아니, 너 웃고 있어, 지금? 나 너 울고 있을 줄 알았어. 웃고 있어, 아린이 지금?
전문 요원의 안내에 따라 강화도 풍경을 한껏 즐기며 타봅니다. 이런 게 승마의 참 묘미 아닐까요?
아까 로아는 말 위에서 잤어, 그치? 봤어, 엄마가 너 자는 거 무섭다고 하더니.
새로운 경험을 하는 순간순간 아이가 한 뼘씩 자라는 거겠죠. 강화도면 빠질 수 없는 멋진 풍경.
연산홍이라는 꽃이래. 색깔 너무 예쁘지?
눈부신 꽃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요. 외세의 침략을 방어하기 위해 만든 해안가 방어시설인 갑곶돈대에 다다릅니다.
프랑스군이 우리나라를 침략했었어. 백오십 년 전쯤에. 누가 이겼을까?
한국?
한국? 왜 그렇게 생각해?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누가 이겨?
엄마?
그치, 맞아. 한국이 이겼어. <laughs>
병인양요 때 프랑스 함대가 상륙해 공격했지만 양원수 장군이 물리쳐 우리 땅을 지켰는데요. 역사가 녹아있는 장소를 아이와 가보는 것도 의미 있겠죠. 이십사 년 전 폐교한 건물의 놀라운 변신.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한데요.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아이들의 오감을 자극해 온몸으로 빠져드는데요. 미지의 세계, 우주로 한 걸음 다가가는 기분. 상상력이 극대화되는 동시에 몰입도가 높아져 마치 신세계를 경험한 느낌입니다. 낮에는 태양을, 밤에는 달과 별을 직접 망원경으로 관측합니다. 우주여행을 꿈꾸는 분들, 여행 정보 확인은 필수겠죠?
강화도 재밌었지? 응. 다음에 올 사람 손뼉!
아이들이 특별한 경험을 원한다면 이번 주 강화도로 떠나보는 거 어떨까요?